오토바이 헬멧 입문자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SST 오토바이 헬멧 K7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오픈 페이스 형태로 성인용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헬멧은 바이크를 탈 때 안전을 위해 필수적인 아이템이죠. 가볍고 착용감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하지만 몇몇 고객들은 마감 처리가 미흡하다는 점과 블루투스 장착이 불편하다는 부정적인 리뷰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고객들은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이 예쁘며 바람을 잘 막아준다고 만족스러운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SST 오토바이 헬멧 K7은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한 라이딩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미 빈티지 오토바이 헬멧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헬멧은 하프 페이스 형태로 핑크 계열의 색상을 가지고 있어 성인용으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바이크를 탈 때 안전을 위해 필수적인 헬멧인데 이 제품은 안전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답니다. 내부 패딩이 부드럽고 편안하며 외부 소재는 고강도 소재로 충격에 강해요. 빈티지한 디자인으로 개성을 표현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랍니다. 또한 다양한 편의 기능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고려하면 이 제품은 가성비 갑이에요. 오토바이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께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까요. 함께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라이딩을 즐겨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BANCY 오픈페이스 오토바이 헬멧 Y-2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헬멧은 무광 블랙 컬러로 디자인이 깔끔하고 이쁘답니다. 안에는 고글이 내장되어 있어 시야가 넓고 편리해요. 또한 잠금과 풀림 버튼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내구성이 튼튼해 보여요. 하지만 사이즈가 다른 헬멧들보다 작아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또한 무광 소재라 손자국이 잘 남을 수 있어요. 사이즈를 고려하면서 구매하시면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 이 제품은 오토바이를 탈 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헬멧이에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